안녕하세요. 특성화고 지킴이 이루다교육입시센터 이기욱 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른기회 전형으로 모집하는 대학 국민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민대학교는 입시 요강을 자세히 보시면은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성화고 직업 마이스터고는 지원 자격이 없습니다. 특성화고 직업계 학교가 지원이 가능한 국민 프론티어전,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고른기회 전형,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입시 요강을 상세하게 보시면은 특성화고 친구들이 지원이 가능한 전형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으로 보시면은 고른기회 전형으로는 특성화고 직업 마이스터고로 별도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구분을 보시면 국가보훈 대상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가족 지원 대상자와 특성화고교 졸업 예정자로서 동일계열 인정 기준학과와 부합되는 자, 이렇게 대상을 한정해 놓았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전형 방법으로는 일 단계는 서류평가를 백 퍼센트 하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를 포함해서 전체 백 퍼센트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는 삼 배수를 모집한다. 삼 배수라는 것은 열 명을 모집하는 학과의 경우 삼십 명을 일 단계에서 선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가 항목은 자기주도성, 발전 가능성, 전공, 학업능력, 공동체의식 및 협동능력, 다른 학교와 비슷합니다. 이 단계 면접평가는 마지막으로 정원을 뽑게 되는데 자기주도성과 도전정신, 전공적합성, 인성, 개인의 개별 면접을 통해서 학생부와 자기소개서에 나와 있는 내용에 대해서 확인 면접을 진행합니다. 국민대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성화고 직업개교 지원 자격이 가능하고 개최일 기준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이후에 국내 정규 사 년제 대학 주최 프로그래밍 경시대회, 국제정보올림피아드, 한국정보올림피아드, 전국규모 컴퓨터 프로그래밍 경시대회, 국민대학교 알고리즘 대회에 출전하여 개인전 상위 입상한 자, 보안 네트워크 분야 등은 제외됩니다. 한 개 학기 이상의 본교 반영 교과 영역의 지정 교과목이 있는 자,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모집 인원의 삼 배수를 일 단계에서 우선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는 반영 비율에 따라 성적순으로 백 퍼센트를 최종 합격합니다. 단계별 삼백 퍼센트는 일 단계에서 전형 요소별 명목 반영 비율 백 퍼센트, 특기 입상 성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는 면접 오십 퍼센트가 해당되고, 학생부 교과, 교과라고 하는 거는 내신 성적, 그 다음에 일 단계 성적 이십 퍼센트 해서 총 백 퍼센트로 반영하게 됩니다. 입상대회, 입상 성적은 인정대회 등급 등위별 배점표에 의거하여 최상위 한 개 대회 배점만을 반영하여 공모전 및 단체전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발 기준에 해당되는 대회는 다음 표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국민대학교 알고리즘 대회를 대회 등급을 A로 표기하고요. 일 등 대상, 이 등은 금상, 은상은 삼 등, 동상 사 등, 장려상 오 등 이렇게 돼 있고, 국제정보올림피아드는 골드, 실버, 브론즈를 동일하게 봅니다. 그 다음에 한국정보올림피아드는 일, 이, 삼, 사, 오 대상, 금상, 은상, 동상, 장려상에 따라서 나뉘고, 국내 사 년제 대학 주최 겨-, 전국 규모 대회도 상에 따라서 일, 이, 삼, 사, 오 등급으로 나누고, 정부 부처에서 실시하는 대회는 대회 등급은 C 등급으로 일, 이, 삼, 사 등급을 나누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컴퓨터 프로그래밍 분야가 아닌 보안, 네트워크 분야 등은 제외됩니다. 모집 인원을 알아, 알아보겠습니다. 고른기회 전형은 글로벌 지역 인문대학에서 두 명, 네 명 이런 식으로 법학부에 여섯 명까지, 어, 모집을 하게 됩니다. 경상대학에서 경제학과 국제통상학과 각 세 명, 경영학 전공에 다섯 명 이렇게 모집합니다. 자, 자연계열은 신소재공학부, 기계공학부, 전자공학부, 소프트웨어학부 등에서 모집합니다. 아울러 특기자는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에서 특기자 소프트웨어학부 열 명, 인공지능학부 다섯 명 이렇게 특기자로 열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자동차공학과의 특기자 한 명, 과학기술대. 그래서 고른기회 일 전형에서는 두 명에서 많게는 아홉 명까지 토탈 백이십이 명, 특기자로는 어학특기자까지 포함해서 오십팔 명을 모집합니다.